자, 이제 테마 19번 가지고 여러분 또 만나뵙게 되는데요. 균형과 균형의 변동입니다. 100% 시험에 출제합니다. 다음 올해 36회 시험에서도 여전히 출제했습니다. 거의 뭐 100% 단언할 수는 없지만 거의 100% 수렴한다. 출제 확률이. 균형과 균형의 변동인데요. 균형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균형의 변동이 중요하죠. 그럼 이 화면을 통해서 균형과 균형의 변동을 제가 설명해 볼게요. 자, 시장의 균형은 치우침이 없는 상태. 치우침이 없는 상태를 균형이라고 그래요. 그럼 자, 이런 게 균형인가 볼까요? 수요량이 100개예요. 공급량도 100개입니다. 그러니까 수요량과 공급량이 똑같죠. 이런 상태를 균형이다 이렇게 해요. 그러면 균형을 그림으로 표시해 볼게요. 균형을 그림으로 표시하면 경제학에서는 그림으로 표시한다. 경제 이론을 그림으로 표시한다. 그게 수요곡선, 공급곡선입니다. 그러니까 수요곡선, 공급곡선은 경제 이론 복잡한 내용을 눈에 보이게끔 그림으로 표시해 주겠습니다. 이게 수요곡선, 공급곡선입니다. 그러면 수요곡선하고 공급곡선이 있어요. 이게 이제 제가 곡선을 말하면 뺐는데 여기는 수요곡선 demand curve, 공급선 서플라이 커브입니다. 그럼 수요곡선과 공급선이 만나는 점, 이 점, 이 점 또는 교차점이라고 그래요. 만나는 점, 이 점, 이 점이 수요와 공급이 똑같은 점입니다. 이걸 우리는 균형점이다 그래요. 균형점이다. 그럼 균형 상태는 이 균형점에서는 균형 상태인데 수요와 공급이 똑같다. 수요량과 공급량이 똑같다. 수요자 마음과 공급자 마음이 똑같아. 수요자는 100개를 사고 싶었어요. 공급자도 100개를 팔고 싶었어요. 그럼 수요량과 공급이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수요자 마음과 공급자 마음이 일치하는 거야. 이걸 균형이라고 그래. 그럼 이 균형 상태에서 가격이 결정되는데 그 가격을 균형 가격 또는 시장 가격. 균형은 시장에서 형성되잖아요. 그래서 시장의 균형 가격인데 시장 생략하고 균형 가격 또는 균형 생략하고 시장 가격. 이것도 저것도 다 생략하고 가격 이렇게 표현해. 가격. 그럼 이 균형점에서 가격이 1,000원이다. 그러면 균형 가격이 시장의 균형 가격이 1,000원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그럼 균형점에서 거래량이 나올 건데 수요 곡선만 있으면 수요량, 공급 곡선만 있으면 공급량, 같이 있으면 균형량, 균형 거래량. 자, 균형 거래량인데 거래를 생략하고 균형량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럼 균형량이 100개다. 이렇게. 자, 즉 균형이란 것은 수요 곡선과 공급선이 만나는 점이고 그때 가격을 균형 가격, 그때 거래량을 균형 거래량 한다. 여기 이제 균형이야. 근데 이 균형은 변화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균형이 변동하겠지. 변동. 그럼 왜 균형이 변동할까? 지금까지 수요 배우고 공급 배웠죠? 수요 배우고 공급 배우는 것은 이걸 하기 위한 거야. 균형의 변동을 공부하는 거야. 하기 위해서 배웠던 거야. 그러면 여기 이제 공급 곡선이 있고 수요 곡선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균형점인데 수요 변화 기억납니까? 수요 변화, 수요 증가, 수요 감소, 공급 변화, 공급 증가, 공급 감소. 그러면 시장에서 수요도 변하지 않고 공급도 변하지 않는다. 그럼 언제나 이 점이 균형점입니다. 그럴 수는 없어요. 시장은 늘 바뀌어요. 시장이 바뀐다는 말은 수요자 마음과 공급자 마음이 바뀐다. 그럼 수요와 공급이 바뀐다는 소리야. 그러면 수요가 바뀌고 공급이 바뀌면 이 균형점이 움직입니다. 그걸 균형의 변동이라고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균형의 변동이란 말은 무슨 말일까? 균형의 변동이란 말은 균형 상태에 있었는데, 근데 공급은 그대로 있어. 공급은 변하잖아. 근데 수요가 변화해. 수요 변화는 수요 증가와 수요 감소가 있죠. 여기 공급은 일정해요. 공급은 그대로 있다. 공급은 불변이다. 그럼 공급수는 안 움직인다. 근데 수요가 변화했다. 수요 변화는 몇 가지가 있을까? 두 가지가 있었잖아요. 그럼 수요 변화는 수요 증가가 있었어요. 그럼 수요 증가하면 이걸 그림으로 표시하면 수요 곡선으로 간가요? 우측 이동. 그러니까 demand curve 수요 곡선이 우측 이동한다. 우상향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배웠어요. 그럼 우측 이동 시켜보게요. 자, 수요 곡선 우측 이동합니다. 그럼 수요 곡선이 이렇게 우측 이동하게 되죠. 이렇게. 그럼 D1이면 이게 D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새로운 수요 곡선이 생긴 거야. 이렇게. 이 하얀색은 없어진 거야. 새로운 수요 생겼죠. 그럼 이 점이 새로운 균형점이 되는 거야. 이건 이제 균형점이고, 그러니까 원래 균형점에서 이렇게 옮겨온 거야. 균형점 2번이 생긴 거야. 이렇게. 자, 요 원래 균형점에서 새로운 균형점으로 옮겨갔다. 이걸 균형의 변동이라고 그래. 그러면 균형의 변동의 원인은, 균형의 변동 원인은 수요가 변한 경우야. 물론 공급 변화도 있겠죠. 그래서 요 균형점에서 이제 가격이 원래 가격 1,000원이었는데 새로운 가격이 생겼어. 새로운 가격이 1,500원이 됐다. 이렇게. 자, 이제 거래량 볼까요? 원래 거래량은 100개였어요. 근데 수요가 증가해서 균형점이 2번이 됐고, 그럼 거래량은 원래 거래량보다 증가해서 거래량이 150개가 됐다. 이게 결론입니다. 그럼 균형의 변동이란 말은 시장이 균형 상태에 있었는데 수요가 변하거나 공급이 변화해서 균형점이 이동하고 그 결과 가격과 거래량이 변동하는 것, 이걸 균형의 변동이다. 그럼 균형의 변동의 원인은 수요 변화와 공급 변화. 또 나누면 수요 변화 중에서 수요 증가, 수요 감소, 공급 증가, 공급 감소가 균형의 변화를 일으키는 요인이에요. 그럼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갈게요. 수요 증가했습니다. 수요 우측 이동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수요 공급 이론은 마지막에 이게 나오는 거야. 수요 공급 배우는 이유는 가격과 거래량이 어떻게 되는가 이걸 배우는 거야. 그러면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수요 우측 이동합니다. 최종적으로 가격은요. 가격은 상승하고 있습니다. 거래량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거죠. 수요 공급에서 마지막에 나오는 게 요게죠. 자, 그러면 반대로 수요 감소할 수 있겠죠. 수요 감소를 굳이 그림으로 표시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수요 감소했습니다. 수요 곡선이 어디로 갑니까? 좌측 이동하겠죠. 좌측 이동, 좌측 이동한다. 그 결과 가격과 거래량이 바뀐다고 가격, 거래량이 바뀌어요. 자, 그러면 굳이 그릴 필요 없는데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원래 수요 곡선. 그러니까 수요 감소하면 새로운 수요 곡선이 이렇게 생기죠. D3. 새로운 균형점. 그럼 새로운 균형점에서는 가격은 원래 가격보다 떨어졌어요. 거래량은 원래 거래량보다 감소했습니다. 가격은 떨어지고 거래량 감소했죠. 그럼 수요가 감소하면 수요 좌측 이동하고 가격은 떨어지고 거래량은 감소하고 이렇게. 예? 자, 여기서 이제 머릿속에 입력해 할게요. 자, 수요. 수요 갑니다. 수요. 수요가 증가했어요. 증가가 올라간 건가요? 올라갔습니다. 그러면 가격은요? 올라가네요. 거래량도 올라가네요. 수요가 감소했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수요 감소가 떨어진 거잖아요. 수요 감소가 떨어졌어요. 감소 떨어졌다. 그럼 가격도 떨어지고 거래량도 떨어지네요. 자, 그러면 머릿속 입력. 수요가 변화했다. 이 말은 수요가 증가하거나 수요가 감소했다는 말이야. 그럼 수요 변화가 일어나면 가격과 거래량이 변동할 건데 내 수요 움직이는 방향. 무슨 말? 수요가 올라갔어요. 증가했죠. 올라갔습니다. 가격도 올라갑니다. 거래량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럼 수요 움직이는 방향과 가격, 거래량 움직이는 방향이 같은 방향을 하고 있다는 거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빨리 찾을 수 있는 거야. 그럼 수요 증가, 가격 상승, 거래량 증가. 따라해 볼까요? 수요 증가, 가격 상승, 거래량 증가. 이렇게. 수요 감소, 가격 떨어지고 거래량 감소. 예? 자, 이제 수요를 봤습니다. 그럼 공급도 있을까 없을까? 있겠지, 공급도. 자, 이번엔 이제 공급으로 가볼까요? 공급으로. 자, 그럼 공급변은 수요는 일정해. 공급이 일정하다 말은 공급은 안 바뀐다. 공급선 그대로 있다. 공급 일정이요. 일정하고 같은 말이 불변이거든요. 일정하고 같은 말이 불변입니다. 불변.
그러니까 경제학에서는 일정 불변인데, 그러니까 불변이라는 말을 쓸 수 있고 일정하다는 말을 쓸 수 있어요. 가격이 일정하다. 가격이 변하지 않는다. 가격이 불변이다. 가격이 변하지 않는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정하고 불변이 같은 말이야. 그 불변의 반대가 뭘까요? 불변의 반대. 요 일정 불변의 반대는요, 변화죠, 변화. 변화. 가격이 상승했다. 가격이 하락했다. 그럼 가격이 일정하지 않은 거잖아요. 가격이 일정하다. 가격이 변하지 않았다. 그럼 가격이 변했다. 가격이 올라갔다 떨어졌다. 그럼 일정 불변의 반대는 변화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요 공급이 일정하다면 공급은 불변이다. 공급 그대로 있다. 그러면 요 2번 공급 변화. 수요는 일정하다. 수요가 불변이다. 수요 곡선은 그대로 있다. 공급 변화는 몇 가지? 두 가지가 있죠. 공급 변화는 두 가지. 어떻게 두 가지? 공급 증가. 공급 증가, 공급 감소가 있을 것이다. 수요든 공급이든 증가하면 우측이동이잖아요. 그럼 공급 증가, 공급 곡선, 공급 곡선, 우측이동, 우측이동, 공급 감소, 공급선 좌측이동. 자, 이렇게 써놓고 이제 그림을 통해서 그럼 가격과 거래량이 어떻게 되는가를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공급이 증가했다. 가격은 어떻게 되고 거래량은 어떻게 될까? 공급이 감소했다. 가격은 어떻게 되고 거래량은 어떻게 되는가? 자, 공급 증가했습니다. 공급 곡선이 움직이겠죠. 공급선. 그럼 공급이 증가했습니다. 공급선이 우측 이동합니다. 공급선 1번. 우측 이동. 공급선 2번. 새로운 균형점. 가격은 원래 가격보다 떨어졌습니다. 가격은 떨어졌습니다. 거래량은 원래 거래량이 100개였어요. 그런데 새로운 거래량은 200개로 증가했습니다. 그럼 결론, 수요가 일정할 때 공급이 증가해서 공급 우측 이동하면 가격은 떨어졌습니다. 거래량은 증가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급 감소입니다. 공급 감소는 공급선이 좌측 이동합니다. 좌측 이동. 그럼 공급선이 좌측 이동합니다. S3가 됐습니다. 새로운 균형점. 그럼 새로운 균형점에서는 가격은 원래 가격보다 올라갔네요. 가격은 상승했습니다. 원래 가격은 여기 있잖아요. 상승했죠. 거래량은 원래 거래량 100개인데 거래량은 50개로 감소했습니다. 자, 그럼 이 빨간색은 공급이 감소하는 거고, 그럼 가격은 올라가고 거래량은 떨어지고. 자, 그러면 공급이 감소했습니다. 공급은 좌측합니다. 그럼 가격은요? 가격은 올라갔잖아요. 거래량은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자, 볼까요? 여기 공급 증가, 공급 감소가 나왔어요. 그럼 가격과 거래량이 어떻게 되냐 물어보면 거래량부터. 자, 거래량은요, 공급이 증가했다. 그럼 거래량이 어떻게 됩니까? 요 앞에 말을 그대로 따라가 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공급 증가했죠. 증가? 증가했죠. 거래량은요, 증가. 공급이 감소했죠. 거래량은 감소. 그러니까 거래량은 쟁점이 안 돼요. 왜 안 되냐면 공급 증가, 거래량 증가, 공급 감소, 거래량 감소야. 자, 가격 볼게요. 가격. 공급이 증가했어요. 공급이 올라갔잖아요. 그럼 가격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공급이 감소 떨어졌어요. 가격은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그럼 결론은 공급이 나오면 공급 움직이는 방향과 가격을 반대로 해주면 돼. 가격을. 공급이 증가했습니다. 가격은 떨어지는 거야. 공급이 감소했습니다. 가격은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거래량은 그대로 가는 거야. 자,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할게요. 자, 볼게요. 요 수요 변화가 있거든요. 그럼 수요 변화는 몇 가지? 두 가지겠죠. 수요 변화는 두 가지. 자, 첫 번째 수요 증가가 있습니다. 수요 증가. 자, 올라갔습니다. 예. 그러면 가격 거래량만 볼까요? 가격은요. 가격 올라갑니다. 거래량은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은 쟁점이 안 돼. 왜 쟁점이 안 되냐면, 자, 수요 증가했어요. 수요 증가 올라갔잖아요. 그럼 수요 증가했습니다. 거래량도 증가 그대로 가는 거야. 자, 이번에는 수요 감소했어요. 수요 감소. 그럼 수요가 감소했습니다. 수요 감소했습니다. 그럼 가격과 거래량이 어떻게 된가 볼까요? 거래량부터 수요 감소. 수요 감소했으니까 거래량도 그대로 감소. 그래서 수요 감소, 가격은요? 하락. 그럼 수요가 올라가면 거래량도 올라가고 가격도 올라가고, 수요 감소하면 가격도 떨어지고 거래량도 떨어지고. 이렇게. 자, 이번엔 공급으로 갑니다. 공급. 그럼 공급 증가했습니다. 공급 증가. 공급 올라갔죠. 공급이 증가했어요. 그럼 가격과 거래량으로 하죠. 자, 거래량부터. 거래량은 앞에 말 그대로. 자, 공급이 증가했다. 공급이 증가했다. 공급이 올라갔죠? 증가했죠. 증가했다. 거래량은요? 앞에 말 그대로 증가, 증가. 자, 가격은 하락. 가격은 반대로. 그러니까 수요는 수요가 올라갔습니다. 가격도 올라갑니다. 거래량도 올라갑니다. 수요가 감소했습니다. 떨어졌습니다. 가격도 떨어집니다. 거래량도 떨어집니다. 공급 봐요. 공급. 공급은 공급이 증가했습니다. 거래량은 증가. 가격만 반대로. 자, 이번에는 공급 감소.
공급이 감소했습니다. 감소. 그럼 시장에서 가격과 거래량은 어떻게 될까? 공급이 감소했다. 거래량은 생각할 필요 없잖아요. 거래량은 감소, 가격은 상승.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나왔는데 수요는 수요 움직이는 화살표 방향과 가격, 거래량 화살표 방향이 같다는 거야. 수요 증가 올라갔습니다. 가격도 올라갑니다. 거래량도 올라갑니다. 수요 감소 떨어졌습니다. 가격 떨어집니다. 거래량도 떨어집니다. 자, 공급이 나오면 가격만 반대로. 공급 증가 올라갔습니다. 거래량 증가합니다. 가격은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공급 감소 떨어졌습니다. 가격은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자, 봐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빨리빨리. 자, 수요 증가했습니다. 가격 말고 거래량부터 거래량. 거래량은요? 증가. 거래량은 쟁점이 안 돼요. 공급 증가했습니다. 거래량은요? 증가. 수요 감소했습니다. 수요 감소. 거래량은요? 감소. 앞에 말 그대로. 거래량은 앞에 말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거래량은 앞에 말 그대로 따라가. 공급 증가, 거래량 증가 이렇게. 그러면 이번엔 공급 감소. 감소. 그럼 거래량은요? 감소. 앞에 말 따라가는 거죠. 이렇게. 자, 가격. 가격. 수요 증가. 수요는 가격, 거래량 같이 간다 했잖아요. 수요 증가 올라갔잖아요. 가격 올라갑니다. 가격 올라갑니다. 이렇게. 수요 감소. 감소 떨어졌죠? 그럼 가격도 떨어집니다. 자, 이번에는 공급. 공급 증가. 공급 증가 올라갔네요. 그럼 가격은? 공급 증가에 올라갔죠? 가격은 떨어지죠. 떨어지죠. 왜? 물량이 넘쳐나니까. 반대로 공급 감소. 공급 감소한다는 말은 물량이 부족해진다는 소리거든. 가격은 올라가겠죠. 품귀 현상이 발생할 거니까. 자, 됐어요. 이게 균형과 균형의 변동에 관한 내용이 됩니다. 자, 요 내용, 요 그림을 통해서 마무리해보면 균형점, 균형가격, 균형 거래량. 내 수요 곡선이 우측 이동했습니다. 수요 증가. 그러니까 새로운 균형점, 가격은 상승, 거래량은 증가. 수요 증가 올라갔습니다. 가격 상승, 거래량 증가. 자, 이거 하기 전에요. 거래량은 쟁점이 안 돼요. 수요 증가, 거래량 증가. 수요 감소, 거래량 감소. 수요 증가 올라갔죠? 가격 올라갑니다. 수요 감소 떨어지죠? 가격 떨어집니다. 이렇게.
자, 이 그림은 공급이 바뀐 거야. 균형점이 있었어요. 공급 감소했습니다. 공급 감소. 공급 증가했습니다. 우측 이동이니까. 그럼 공급 증가, 거래량은 증가, 가격만 떨어졌죠. 이렇게. 공급 감소, 거래량 감소, 가격은 올라갔죠. 그러니까 공급이 나오면 가격만 반대 방향으로. 예? 자, 이제 이 부분은 여러분 여기 입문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시장의 균형. 균형이 뭐냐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요. 수요곡선과 공급선이 교차하는 점을 균형이라고 그래. 그러면 균형의 변동은 균형 상태에서 수요 변화, 수요 증가 또는 감소 하거나 공급 변화, 공급 증가 또는 공급 감소하여 균형점 이동하여 균형 가격, 균형 거래량이 변하는 것을 균형의 변동이라고 한다. 요걸 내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사례를 내는 거죠. 수요 변화, 수요 증가, 수요 감소 다 해봤습니다. 수요 증가, 우측 이동, 가격 상승, 거래량 증가 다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출지문을 통해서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점검할 건데 사실은 아주 기본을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 시험은 여기 지금 여기 기출지문이 33회 됐는데 여기는 지금 공급이 불변이라고 했어요. 수요 증가만 했죠. 수요 증가. 그럼 공급 불변인 공급 보지 마라. 수요 증가했어요. 그럼 거래량은요? 증가. 가격은 상승. 수요 증가, 수요는 올라갔죠? 수요는 가격과 거래량이 수요 움직이는 방향 같아요. 수요가 올라갔습니다. 가격은요? 상승하겠죠. 거래량은요? 증가하겠죠. 증가. 증가. 근데 감소에 틀렸잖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출제하는데, 이걸 통해서 이제 입문과정이 이 정도 하고, 사실은 요즘 이걸 잘 내는 게 아니라 올해도 작년에도 최근 한 4년 동안 5년 동안은 이걸 내는 게 아니라 이걸 바탕으로 이런 걸 내요. 맛만 보게요. 이런 걸 낸다면 어떻게 내냐면, 시장에서 수요만 변화했다? 시장에서 공급만 변화했다? 이럴 수는 없어요. 지금 제가 여러분하고 수요 공급 따로따로 배우고 있잖아요. 수요만 증가했습니다. 수요만 감소했습니다. 공급만 증가했습니다. 공급만 감소했습니다. 이거는 매우 비현실적인 겁니다. 시장에서 수요만 변합니까? 공급도 같이 변화하잖아요. 그러니까 현실적인 것은 수요와 공급이 동시 변하는 거예요. 요즘 그걸, 최근에 그걸 계속 내고 있는 거예요. 올해도 그걸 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봐봐요. 어떻게 했냐면 수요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급은 감소한답니다. 이런 식으로 줘요. 이런 식으로. 이게 현실적이거든. 시장에서 그동안은 저하고는 수요만 증가했습니다. 공급만 감소했습니다. 이렇게 배웠어요. 근데 사실은 수요와 공급이 동시에 변하는 거야. 자, 이거 플러스로 해볼게요. 플러스로. 자, 이 말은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가 동시에 발생했습니다. 이거야. 그러면 이때는 가격과 거래량은 어떻게 됩니까? 이걸 물어봐야 돼요. 좀 이거를. 자, 그러면 예, 맛만 보게요. 여러분 자료에 없는 겁니다. 지금 책에는. 자, 그러면 따로따로 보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그동안 배웠잖아요. 따로따로. 그럼 수요 증가하고 공급 감소를 따로따로 분리해서 보는 거야. 그럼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그럼 가격은요?
상승이죠. 거래량은요? 증가잖아요. 자, 이번에는 공급 갈게요. 공급이 감소했어요. 공급이 감소하면 가격은요? 가격은 상승이죠. 거래량은요? 감소잖아요. 이게 동시에 발생한다는 소리예요. 이 두 개를 더해주라는 소리예요. 더해주라. 그럼 가격은 둘 다 상승이잖아요. 그럼 가격은 상승합니다. 그럼 거래량 볼게요. 하나는 거래량이 증가해요. 하나는 거래량이 감소해요. 그러면 하나는 증가하고 하나는 감소면 거래량이 변하지 않을 것처럼 느껴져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 증가가 몇 개가 증가하는지 감소가 몇 개 감소하는지 몰라요. 그러면 수요 증가와 공급 감소가 동시에 발생해버리면 가격은 무조건 상승해요. 가격은 상승한답니다. 한다야. 상승할 수 있다가 아니라 상승한답니다. 100%. 근데 거래량은요? 거래량은 증가할 수도 있고 감소할 수도 있고 불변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알 수 없다고. 알 수 없다. 알 수 없다. 요걸 낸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세 가지 경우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만 소개해 볼게요. 자, 어떻게 세 가지 경우수가 있냐면 여기에요. 1번 수요 증가하고 공급이 감소하는데 수요 증가가 더 크게 일어나는 경우 이렇게. 수요 증가는 많이 크게 일어나요. 공급 감소는 조금만 일어나요. 이렇게 되면 큰 쪽이 답이에요. 요것만 보는 거예요. 요것만. 공급 감소는 보지 않아요. 그럼 수요 증가가 답입니다. 이때는 가격은 상승하고 거래량은 증가합니다. 이렇게 답을 한 거야. 그러면 2번들은 하지 않을 거고 이제 3번부터 할게요. 3번만. 자, 2번은 수요 증가하고 공급 같은 경우가 있어요. 요거는 지금 입문과정은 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럼 3번은 반대, 1번하고 반대. 수요 증가하고 공급이 감소했는데, 근데 공급 감소가 더 큰 경우가 나와요. 이때는 공급 감소가 답이에요. 큰 쪽이 답이에요. 수요 증가는 보지 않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공급이 감소했으니까 공급 감소 요걸 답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가격은 상승하고 거래량은 감소한다. 사실은 최근에 계속 요걸 내고 있거든요. 요거. 요거는 우리 지금까지 배웠던 거 수요 공급, 수요 증가, 공급 감소 어떻게 요걸 바탕으로 해서 나오는 거죠. 이렇게. 예? 이건 좀 더 깊은 내용까지 갔어요. 자, 입문 과정에는 지금 여기 자료에 있는 거, 그럼 입문서에 있는 정도 하시면 되고, 얘는 이제 아마 입문 과정에서 1월달, 2월달, 아니 11월, 12월 이 과정에서 이거를 하지 않을 겁니다. 먼저 요것부터 하고 요거 나중에 할 거니까 요즘 요걸 내고 있다. 자, 맛을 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자, 고생하셨고, 이제 탄력성이라는 것을 배울 건데, 이 다음 시간에 탄력성을 가지고 여러분 만나볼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